지난 이천이십일 년 화재로 불탄 영덕시장이 재건축을 위해 이부터 철거에 들어갔습니다. 철거 대상인 십사 세대 주민들은 주택 보상 협의가 난항을 겪으면서 아직도 이주하지 않은 채 공사장인 시장에 남아 있습니다. 오는 칠월에는 착공해야 되는데 보상 협의가 장기화될 경우 영덕시장 재건축 사업에 차질이 우려됩니다. 김형일 기자입니다.
영덕시장 재건축을 위해 불에 탄 시장 건물을 철거하는 공사가 이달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심한 소음과 분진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철거 현장과 바로 인접한 곳에 열네 세대 주민들이 힘겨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이 상태에서 계속 공사를 하니까 사실 불안하고 또 여기 펜스를 집 앞에 치다 보니까 옆에 만약에 화재가 났을 때에 비상구가 없어요. 그러니까 위험하죠. 공사는 좋은데 주민들이 안전하게 하는.
군유지에 집을 지어 수십 년 동안 살아온 주민들인데 영덕시장 재건축 사업구역이어서 모두 철거 대상에 포함돼 있습니다. 하지만 이주를 위한 보상 협의가 난항을 겪으면서 아직도 시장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영덕읍에서는 이 돈을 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요. 또 집도 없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난감하게 이래 있는데, 첫째 우리 이주를 시켜주고 이거 하는 것이 원칙 아니겠습니까?
주택당 최저 사천여만 원에서 최대 일억여 원의 보상금이 책정됐는데 주민들은 새 집을 구하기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입장입니다.
나가서 집을 한 채 얻을 돈이 안 되니 그게 가장 난감합니다. 왜냐하면 나가고 싶어도 나갈 수 없는 게 그 현 주민의 입장입니다. 이 주민들도 공사를 하지 마라, 건물을 짓지 마라 이런 건 아닙니다.
반면 영덕군은 규정과 절차에 따라 보상가를 공정하게 책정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보상금 지급은 힘들다고 밝혔습니다.
감정평가를 하면서 이제 법 토대 안에서 이제 최대한으로 저희도 이제 보상을 해드리려고 노력했고, 뭐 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다 했, 했는데 저희들도 좀 답답한 심정입니다, 현재.
철거 공사가 끝난 뒤 영덕시장 재건축 사업이 오는 칠월 착공을 앞두고 있어 주민 이주 보상 문제가 시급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.